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대입전형 주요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릴 제주제일고등학교 교사 주지훈입니다. 제가 설명드릴 목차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입전형 기본사항, 그 다음에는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전공자율 선택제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입전형 기본사항입니다. 우선 2015 개정교육과정 이수과목 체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과에서 보통 교과, 전문 교과로 나뉘는데요. 일반고 학생들은 보통 교과를 이수하게 됩니다. 보통 교과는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공통 과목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듣는 국어, 영어, 수학, 통합사회, 통합과학 등을 의미하고요. 선택 과목은 고등학교 2학년 때 듣는 물리학 1이라던가 생활과학 1 이런 교과목들을 의미합니다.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일반 선택은 1에서 9등급제로 성적이 산출되고 진로 선택은 A, B, C 등급으로 3등급으로 나뉘어지게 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은 1에서 9등급제로 산출이 되는데 이 화면 보시면은 국어교과 단위수는 4단위임을 알 수가 있고 성적표를 받아보시면 이건 어떤 학교든 똑같습니다. 원점수, 과목 평균, 표준 편차가 병기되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성적을 산출할 때 지점수를 주로 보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연세대학교가 있는데요. 지점수를 산출하는 방법은 이제 학부모님들께서도 쉽게 하실 수 있는데 원점수에서 과목 평균을 빼고 그 다음에 그 수를 표준 편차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수에서 보면 25를 15.2로 나누게 되면 2가 조금 되지 않는데요. 보통 지점수를 높다라고 판단을 하는 경우는 보통 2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취도는 이제 수강자 수와 병기가 되게 됩니다. 이 수강자 수가 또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학생들이 어려워서 잘 수강 신청을 하지 않는 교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문과 같은 경우는 경제 과목이 있는데요. 경제학과를 지원을 희망을 하는데도 경제학과에서 이제 경제 과목의 등급 산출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힘들어서 다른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대학은 수강자 수가 같이 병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학생이 자신의 진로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수강했고 이게 등급이 산출되기 쉽지 않은 소수 학생들만 신청한 이 과목이라는 걸 충분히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진로와 직결된 과목이라면 그런 것을 이제 상관하지 않고 바로 수강 신청을 하는 것이 올바르겠습니다.
그래서 석차 등급은 지금 1로 되어 있는데요. 1에서 9등급까지 이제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분할로 산출이 되는데 1등급은 4%까지고요. 2등급은 11%, 뭐 3등급은 23%, 4등급은 40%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이 산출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진로선택 과목입니다. 진로선택 과목은 원점수와 과목 평균이 나오는 건 똑같지만 표준 편차가 나오지 않고요. 그리고 석차 등급이 나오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ABC 3단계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성취 수준 학생 비율이 나옵니다. ABC 각각의 퍼센테이지가 나오게 되는데 이것도 대학마다 반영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보통 A는 1등급, 뭐 B는 3등급, C는 5등급 이런 식으로 단수 산출하는 학교도 있는 반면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A는 1등급으로 보지만 B 같은 경우는 A가 32.4%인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등급 이제 1에서 9등급 산출 비율에 따르면 32.4%면 4등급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4등급에다가 A, B의 이제 퍼센테이지를 더한 이제 63.3%가 되겠죠. 그러면 4.63 등급으로 산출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학교마다 산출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희망하는 대학의 이제 성적 산출 방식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 이제 공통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의 차이가 나와 있는데요. 우선 이제 1에서 9등급제는 상대평가임을 의미하고 진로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80점 이상이면 일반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4% 이내 들어야 1등급이 나오지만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80점이 넘는다면 모든 전교생이 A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 그것이 중요한 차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성적 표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다르고, 그래서 등급이 나오지만 진로 선택은 성취 수준의 학생 비율이 나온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아래 대입 전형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교과 전형은 뭐 국영수사과만 보는 학교도 있고 전 과목을 다 반영하는 학교도 있고, 교과 전형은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지 달라서 이제 일선 학교 선생님들과 이제 상담을 하실 때 보통 대교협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하는데, 대교협 프로그램을 볼 때 그 학교에 맞는 점수가 환산돼서 나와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서 상담하는 데 지장은 없으실 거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특정 과목을 넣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과 요소를 종합적으로 전부 산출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입 대비 학교 교육 활동 흐름도를 보고 계십니다. 학교 수업 같은 경우는 흔히 교수평기 일체화라고 하죠. 교수학습과 평가와 기록을 일체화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그 다다음 페이지에서 보시겠지만 학생부 기재의 이제 범위가 점점 줄고 있어서 독서활동 상황이 이제 대입에 넘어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을 할 때 독서활동을 토대로 수행평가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단순히 독서활동만 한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독서활동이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 4개입니다. 자동봉진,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과 다음 학년 교과에서 이제 마인드맵이 펼쳐지는 것처럼 독서도 이 독서를 하다 보니 다음 어떤 책을 골라서 다시 독서를 하고 싶어졌다. 이런 개연성과 유기성이 중요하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교 생활기록부의 기록 간소화 부분인데요. 여기 빨간 색깔 글씨를 보시면 교과학습 갈등 상황에서 영재 발명교육 실적이 미반영되고요. 그리고 동아리 활동 중에서도 자율 동아리도 이제 대입에선 넘어가지 않습니다. 생기부에 기재할 수는 있는데 생기부에 기재된 내용이 이 대학교로 넘어가면서 지워지면서 넘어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도 학교의 교내 봉사활동은 인정이 되지만 학생 개인적으로 하는 교외 봉사활동은 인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대입에서는. 그리고 진로 희망 분야도 이제 넘어가지 않게 됐고요. 그리고 수상도 이제는 대입이 아예 미반영이 되고 도서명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독서활동 상황도 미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재되는 내용이 줄고 자기소개서도 이제는 대학에서 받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학교도 그리고 대학교도 이제 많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기록부를 어떻게 하면 내실 있게 이것만으로도 우리 학생들이 훌륭한 학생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일선학교 선생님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고민하고 기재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기조는 2026학년도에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변동사항은 아마 내년 2027 대입에도 크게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대입 전형 분류 기본 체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학생부 위주 전형이라고 보통 하는데요. 교과 성적을 중심적으로 평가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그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기재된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성평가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 이 두 축이 큰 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통 정시라고 하죠. 대학 수학능력 시험 성적만으로 평가하는 정시, 그리고 실기 논술 시험으로 뽑는 전형들도 있습니다. 자, 대입 모집 선발 시기에 따른 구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모집은 9월부터 보통 시작이 되고요. 최대 6회 지원이 가능하지만 6회 지원의 예외 대학들도 있습니다. 이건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시 모집에서 만약에 10명을 뽑는데 만약에 8명만 합격을 했고 2명은 모집이 되지 않았다면 나머지 인원은 정시로 이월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시 모집은 수시 모집이 전부 다 완료되는, 올해 2026 대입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 이브인 12월 24일에 충원 모집이 완료되는데요. 그것이 완료된 후에 12월 29일부터 이제 정시 모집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도 정시 모집에도 만약에 모집이 다 되지 않았다 그러면 추가 모집을 진행을 하게 되고, 올해 대입 같은 경우는 2월 20일부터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시 모집은 이제 3회 지원이 가능하고, 추가 모집 같은 경우는 100번이라도 다 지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학교, 원하는 학과에 정원이 다 차지 않을 확률은 높지 않기 때문에 추가 모집까지는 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 수시 모집에서 여기 합격 시에는 정시 추가 모집 지원 불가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꼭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수시 모집에서 이제 전화 추합, 보통 5차 추합 정도 되면 전화 추합을 하는데 전화 추합에 합격을 했는데 자신이 원하는 학교가 아니라서 미등록한 경우 정시 모집엔 아예 지원 자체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수시에는 합격한 사례가 있다면 반드시 등록을 해야 하고요. 근데 정시 모집에서 합격을 했는데 자신이 원하는 학교가 아니라 추가 모집을 노려보겠다 하면은 정시 모집에 등록을 포기했을 경우에 추가 모집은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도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시 6회 지원 이제 제한 예외 학교입니다. 사관학교들과 그리고 경찰대, 그리고 특별법에 의해 설치된 이제 기술원들, 카이스트, 디지스트, 유니스트 이런 기술원들, 포스텍, 켄텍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6회 지원 제한 예외 학교고요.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UA 어플라이나 진학사 사이트에도 이 대학들은 이제 다른 경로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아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용음악과로 유명한 호원대나 청운대 그리고 전문대 같은 경우도 이제 6회 지원의 예외에 해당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집 인원 비교 항목입니다. 보시면 2026학년도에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재학생들한테는 좋은 소식이고요. 그리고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 인원을 비교했을 때 2026학년도에 수시 모집 인원이 가장 많고 정시 모집 인원은 점점 줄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교육부에서 이제 정시 모집 인원 확대 지침을 내렸을 때 정시 인원이 조금씩 이제 증가하다가 그 정책이 이제 수그러들면서 다시 수시 모집 인원이 늘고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세부 전형별 모집 인원 비교입니다. 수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와 종합 전형 비율이 늘고 있고요. 일반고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이 전형 비율이 늘고 있다는 것은 좋은 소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겠습니다. 대입 일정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시 모집은 9월부터 시작이 됩니다. 9월 8일부터 12일, 월요일에서 금요일 총 5일 중에 법적으로 3일 이상은 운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3일만 운영하는 학교가 있고 5일 전부 다 운영하는 학교가 있기 때문에 5일 전부 다 운영한다고 생각해서 자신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의 모집 시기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지원을 미리미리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수시 모집의 이제 충원 등록 마감은 크리스마스 이브 24일이고요. 이게 끝나면 이제 2월 인원 등을 정리하여서 정시 모집이 시작되는데 12월 29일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원학교 통보 마감이 이제 2월 13일로 되어 있고요. 2월 13일이 마감이 되면 추가 모집은 2월 20일부터 일주일 이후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2025인데요. 2025와 2026이 연달아 있습니다. 근데 큰 차이가 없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수도권은 이제 교과와 종합전형 비율이 다른 전형에 비해 높고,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특히 교과 전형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학생들은 대체적으로 면접이 있는 종합전형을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 학생들은 이제 면접을 직접 보러 가려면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더 큰 부담이 있고 비용도 많이 들어서 학생들은 이제 보통 교과 전형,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오는 것처럼 교과 전형을 보통 선호를 하는데요. 나중에 전형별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주도 학생들의 합격 확률이 가장 높은 부분은 이제 종합 전형이라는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이 선호하는 게 교과 전형이라 학생들이 이제 수도권 집중 현상 때문에 수도권에 많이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교과 전형 비율을 늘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2026 모집 인원 권역별 비교인데 아까 이전에 봤던 2025 모집 인원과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설명드릴 내용은 공동교육과정입니다. 공동교육과정은 나와 있는 대로 학생 과목 선택권 확대와 진로 학업설계 지원을 위해 2개 이상의 학교 학생이 공동으로 수강하는 교육과정을 의미합니다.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 가장 일반적으로 이제 1고에서 만약에 물리학 실험 과목을 열게 되면 남녕고나 신성여고, 중앙여고 학생들이 와서 같이 듣는 일반적인 방식의 교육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제주 온라인 학교 개설 과목인데요. 교육청 주관의 온라인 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학년 1학기 같은 경우, 2025학년도 1학기 같은 경우는 2개 과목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융합과 과제 연구와 같은 실험 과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교대학 연계 공동교육과정입니다. 이 부분은 대학 교수분과 일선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힘을 합쳐서 만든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총 3개 종류의 교육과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공동교육과정을 우선 수강을 하면 생활기록부에 이제 뛰어나게 이제 수강을 했을 경우 보통 A 등급을 받고 세특이 1500바이트가 더 적혀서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사실 좋은 부분은 맞습니다만 반드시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내신 준비에 지장을 주지 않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학교 이외에 이제 추가로 수강해야 되는 교육과정이기 때문에 보통 일과 후에 야간이나 주말에 보통 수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제 그 생기부에 더 많은 지면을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다가 원래 기본적으로 다른 학생들과 경쟁하는 내신 성적이 떨어지면 오히려 불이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지를 먼저 고려하셔야 하고, 이제 듣다가 중간에 자신이 좀 시간 부담이 돼서 안 듣고 싶다 하더라도 일정 이제 수강 취소 기간이 지나버리면 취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B나 C 등급이 나와버리면은 오히려 또 성적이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충분히 사전에 고려를 하고 취소를 할 거라면 이제 시작한 이후에 즉시 이제 취소를 해야만 취소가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목별 위계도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통합과학을 예로 들면 통합과학을 1학년 때 배우면 2학년 때 생명과학 1을 배우게 되고 3학년 때 생명과학 2와 생명과학 실험, 그 다음에 고급 생명과학을 차례대로 배우는 게 사실 좋습니다만 위계대로라면 3학년 때 생명과학 2, 생명과학 실험, 고급 생명과학을 이 수시에 포함되는 1학기 이내에 다 3개를 수강하는 거는 교육과정 편제상 쉽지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실험 과목을 2학년 때 듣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이 부분을 고려하고 있지만 위기에 어긋난 부분이 또 없진 않기 때문에 운영을 할 때 학생들이 너무 어려운 내용을 심화적으로 보는 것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그 학년 수준에 맞춰서 학생들의 탐구 역량과 호기심을 보여줄 수 있는 정도로 수행을 해도 좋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순서였던 대입 전형 기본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